결국은 내 세포 조직이 뭐냐라는 거는 여쭤봐야겠네요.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환자분이 알아야 되는 것은
근데 이 신장암도 이렇게 정확히 말하면 사실 신세포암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신세포암에서도 다른 영상에서 조직검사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좀 다양한 종류가 있다라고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어떤 종류들이 크게 분류가 되는지.
네, 신세포암이죠. 혼동해서는 안 되는 게 신장에 생기는 신우암이 있습니다.
네.
신우암과 신세포암 완전히 다르죠.
완전히.
네, <laughs> 신우암은 방광암과 거의 같은 치료와 같은 예후를 가집니다.
<laughs>
근데 신세포암은 가장 흔한 것은 투명세포암입니다.
투명세포.
예, 그건 이제 종양이 현미경 하에서 염색해서 보면 투명하기 때문에 투명세포암입니다.
아, 이렇게 투명해서 투명세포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염색이 안 되니까 투명한 거죠.
네. 아, 이게 좀 약간 밝겠네요, 염색한 게.
예, 예, 안쪽에 그 세포 안에 글라이코겐이라는 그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염색이 안 됩니다. 그래서 투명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투명세포암이고, 그게 대부분이고, 그 나머지를 우리가 그냥 임의로 비투명세포암, 투명하지 않는 세포암이라고 하는데,
투명세포로 제한, 나머지 모든 건 비투명세포라고 하는 거죠.
네, 비투명이죠. 그래서 비투명이 한 15%, 20% 정도 됩니다.
네. 그럼 80%는 투명세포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신세포암 그러면 투명세포암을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비투명세포암도 또 그 안에서 또 나누어집니다.
이거 그렇죠. 나머지 모두가 비투명이니까 또 그 안에.
네, 그 안에는 또 우리가 유두상세포암, 혐염성세포암, 복잡합니다. 그죠?
<laughs> 말이 어려워요.
집합관암, 네, 분화가 안 된 암들, 그리고 그 어떤 상황에 따라서 또 나누어집니다.
집합관암.
그래서 신부전에서 생긴 신세포암도 있고요. 이거는 전부 다 어떻게 보면 임상적인 상황이나 형태학적인 것으로 나누는데, 그걸 또 거기서 나누는 게 아니고 형태학적인 것은 유두상세포암이나 투명세포처럼 생겼는데 다시 그 병이 생긴 기전에 따라서 또 나누기도 합니다.
뭔가 복잡하네요.
<laughs> 네.
<laughs> 이거는 약간 정말 전문가 영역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중 일부 이제 분명히 우리 환자분들이 있으니까 특히나 우리가 XP11-2 전이암이라는 게 있어요.
젊은 분들한테 많이 발생하는.
맞습니다. 젊은 여성분들한테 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사실은 이분이 이제 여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자 해도 너무 정보가 없죠.
예.
마찬가지로 이제 비교적 최근에 알려진 우리 암종 중에는 세포 내에 그 미토콘드리아에 있는, 너무 복잡해지네, 그죠?
네. <laughs>
예, 어떤 그 효소의 돌연변이로 인해서 아주 젊은 연령에 생기는 아주 그 전격성을 가진 좀 고약한 그런 또 암종도 있고 그렇습니다.
있고.
그래서 신장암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고 신장암의 그 분류에 따라서 치료가 다르고 예후가 많이 다릅니다.
그 안에서 그러면은 환자분이 알아야 되는 거는 결국은 내 세포 조직이 뭐냐라는 거는 여쭤봐야겠네요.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환자분이 알아야 되는 것은 내가 신세포암이냐 신우암이냐. 신세포암이면 투명세포냐 비투명이냐.
비투명 세포냐.
비투명이면 어디에 속하느냐.
그 안에서 뭐냐.
그 다음에 병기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조직이 가장 세포 조직 종류가 가장 중요하네.
그렇습니다. 네. 예.
이거를 사실 모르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그래서 교수님께 제 세포 조직이 뭐예요?
네.
라고 물어보시라고 하고, 근데 들어도 까먹어요, 사실 그때는.
네.
그러면은 적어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의무기록 사본에서도 그런 걸 떼서 볼 수가 있죠.
네. 네.
거기에 적혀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세포 조직에 따라서 항암 치료도 그러면은 다르겠죠.
좀 다릅니다. 그 투명세포암 치료만 해도 매우 많죠. 우리가 향후에 그걸 다룰 것인데 그게 뭐 1차, 2차에서 여러 가지 약제들이 있고 비투명세포암은 투명세포암만큼 많이 연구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비투명세포암은 아주 특이적인 치료를 하는 아군들이 있어요. subgroup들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아까 지나간 이야기지만 집합관암 같으면 신세포암에 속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치료는 거의 신우암처럼 치료를 하거든요.
되게 다르겠네요, 치료가 그러면은.
네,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전통적인 항암제를 쓰죠. 유두상암 중에 또 1형과 2형을 또 나눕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표적 치료 중에서는 뭐 카보메틱스나 이런 거에 조금 더 잘 듣는 종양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지나갔던 그 미토콘드리아 효소 이상인 경우에는 치료에 특별한 조합을 씁니다.
다른 암종에서 쓰는 약을 쓰기도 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의학이 발달함으로써 얻게 되는 이득인 것 같아요.
예, 네, 이득입니다.
그 종류에 대해 복잡하지만 맞춤 치료들이 좀 더 생기게 되고, 하나 더 제가 여쭤볼 게 그 육종성 변이가 있다 하는 분들이 있어요.
복잡하지만, 네, 예,
이렇게 조직 검사에서 보면은 투명세포인데 육종성 변이, 물론 영어로 적혀 있지만 뭐 30%다 50% 이렇게 적힌 분이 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육종성 이렇게 적혀 있으면 육종암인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해요.
네.
그 육종성 변이는 투명세포 안에 들어가는 건가요? 뭐 어떤 건지.
육종성이란 표현이 참 어려워요. 그죠?
예. <laughs>
육종, 육종, 그러면 육종이 그 고기 육자에 종양할 때 종자거든요. 생긴 모습이 근육처럼 생긴 거예요. 현미경을 이렇게 보면. 자, 신세포암은 사실은 이제 신장에 있는 미세요관에서부터 시작된 암이죠.
네.
그래서 그거는 상피 조직입니다. 근데 상피 조직이 무슨 분화가 아주 나빠지면 정말 마치 근육처럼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은 분화가 매우 좋지 않다.
좀 더,
그래서 그것은 꼭 투명세포암이 아니더라도 모든 비투명세포암에 동반될 수 있고 육종성의 정도에 따라 조금은 달라요. 어느 몇 퍼센트냐. 그렇지만 아주 좀 합일된 그런 기준은 없고 우리가 한 15% 이상 되면 좀 아주 의미가 있는 것으로 보고요. 육종성은 예전에는 사실은 치료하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요즘은 면역항암제 반응이 드라마틱하게 좋은 분들이 있어서
그렇죠. 요즘은 육종이 있으면 약간 오 <laughs> 도리어 좋기도 한 그죠.
네. 예. 근데 반반입니다. 반은 아주 좋은데 반은 전혀 또 듣지 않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예전에는 정말 안 들었던 거지만 이제는 예후가 많이 좋아졌다는 부분은 진짜 의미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죠. 육종성, 그렇습니다. 그래서 육종성은 하나의 어떤 질환명은 아니고 모든 신세포암의 아형의 그런 변화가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어떤 그런 게 포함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군요.
네.
신장암은 또 좀 약간 특이한 부분이 다른 암은 이제 수술로 다 제거한 다음에 일정 기간 이제 재발이나 전이를 낮추기 위한 그런 보조적 치료 같은 이제 예방적 목적의 치료를 하잖아요. 근데 신장암은 분명히 막 삼기고 어디 막 림프절도 전이됐다고 해서 힘들게 수술하고 나서 이제 어떡하나요 하면은 잘 지내시면 됩니다 이래요.